제가 새문안교회와 소망교회에서 교육 전체를 총괄하는 부목사로 12년 동안을 섬기고 교구도 감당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그 가정교육을 담당하는 전문가들을 얼마나 많이 초청해서 말씀을 들었겠습니까? 또한 세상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자녀를 잘 양육한 부모님들을 너무나 많이 만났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공통적으로 필요한 덕목이 있었습니다. 이게 전문가가 말하고 자녀를 성공적으로 은혜롭게 믿음 가운데 잘 키워낸 부모님들이 부모가 갖춰야 될 공통적인 덕목으로 제시한 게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이 대목에 보면 이런 말을 하죠. 아버지의 무관심과 어머니의 정보력과 할아버지의 재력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니냐고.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이고요. 예수를 잘 믿는 사람, 또 이와 같이 전문가들이 말한 것은 덕목은 믿음이었습니다. 자녀를 믿어주는 것. 이렇게 되면 만약에 부모의 정보력과 부모의 재력으로 아이들이 커서 어떤 일을 하게 되면 실패하게 되는 경우에 부모 탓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넘어진 아이들은 쉽게 일어날 수가 없답니다. 그런데 부모가 끝까지 믿어주는 이 아이들은 아무리 실패가 찾아와도 쉽게 일어서고 부모 탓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제가 한 부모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가 물어봤지요. 이 자녀를 믿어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했더니 기가 막힌 대답을 했습니다. 목사님, 자녀를 믿어준다는 것은 가슴이 썩어 문드러지고 저러다가 내 아들이 진짜 망하는 게 아닌가 해도 끝까지 기다려주는 것, 끝까지 지지해주는 것이 믿어주는 것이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부모가 제일 많이 했던 말이 있답니다. 영어로 말하면 try, just try. 한번 해봐. 괜찮아, 해봐. 실패도 자산이다. 어렸을 때 실패하는 것은 쉽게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녀들을 끝까지 믿어주고 기다려주고 지지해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아이들이 실패하면 절대 부모 탓하지 않고 스스로 일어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 안에서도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확신합니다. 근데 사실은 그게 별거 보잘것없어요. 보면 나중에 다 배신하고 도망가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이런 것이 우리의 믿음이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내 능력으로 믿을 믿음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실 성경에 보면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이런 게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시는 것, 그게 믿음이었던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나를 기다려주시고 나를 인내해 주시고 나를 끝까지 지지해 주신 그 하나님의 열심, 그 하나님의 주권이 있었기 때문에 저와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믿어줌은 변함이 없죠. 영원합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좌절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 하나님은 단 한 번도 게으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선택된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해 내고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여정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구원의 여정이라는 것은 나의 믿음으로부터 시작되는 여정이 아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어주시는 여정서부터 시작된 것이죠. 나의 열심과 나의 노력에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다려주심과 하나님께서 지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서부터 시작되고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길을 가다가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만났습니다. 이 맹인된 사람은 본래 저와 여러분을 대표하는 선수라고 말씀드렸죠. 어둠이나 자기 자신이 어둠인 줄 모르며 사는 사람, 이 사람을 대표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길을 가다가 소경을 보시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보시고라고 하는 에이도라고 하는 단어는 단순히 본다라는 말이 아니었어요. 내가 너를 알고 있다. 내가 너를 이 땅을 창조할 만세전부터 내가 너를 이미 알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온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은 바로 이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바로 이러한 믿음의 여정을 이미 시작하셨음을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그 맹인의 눈에 발라주셨죠. 그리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씻었더니 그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근데 이 본문을 보면 한 가지 오늘 쭉 이어서 보면 이상한 점이 좀 있습니다. 사복음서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칠 때 항상 그의 믿음을 보시고, 이런 단어들이 항상 나와 있어요. 그리고 어떤 때는 네가 낫고자 원하느냐 이렇게 주님께서 물으시면서 그의 믿음을 확인하시죠. 근데 이 맹인을 고쳐주신 이 장면 어디에도 믿음을 보시고라는 단어가 없어요. 그리고 네가 보고자 원하느냐 묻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작정 이 사람을 그냥 고쳐주십니다. 왜? 오늘 성경은 다른 복음서에 없는 이런 내용으로 이 기적을 끌어가실까요? 여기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에게 믿음의 소중함을 말하기 위해서 이 사건을 일으키신 게 아닙니다. 이 사건 전체를 보면 구원은 어떤 방식으로 얻는 것인지 지난주까지 계속 말씀드렸죠. 구원의 그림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구원의 여정, 구원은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지난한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을 맹인의 반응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왔습니다. 이 맹인을 보니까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이었으니 당연히 알고 있는 사람이었죠. 근데 눈을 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네가 어떻게 눈을 떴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때 맹인이 9장 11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 믿음이 좀 있어 보입니까? 여러분, 확신이 좀 있어 보이나요? 전혀 믿음이 없어 보여요. 왜? 누가 너를 고쳤느냐, 이렇게 고쳤느냐라고 말했더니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라고 대답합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이 아닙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 이런 게 아니라 예수라 하는 그 사람, 꼭 남 이야기하듯이 이 말을 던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람은 예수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남 이야기하듯이, 그러니까 말할 수밖에 없었죠. 이런 사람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에이도 내가 너를 안다라고 말씀하셨고 그를 아무 조건 없이 그의 눈을 뜨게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보십시오. 구원의 여정이라는 것은 바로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어떻게, 언제 시작되는 것입니까? 나에게 믿음이 없기 전부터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은 이미 시작한 줄로 믿습니다. 나의 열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열심에서부터 시작된 구원의 여정이에요. 나의 노력과 나의 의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시작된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보십시오. 이집트에서 노예로 430년을 삽니다. 그의 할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다 430년 동안 완전히 노예 근성이 피속까지, DNA까지 완전히 배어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이었어요. 그 백성들이 하나님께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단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찾은 적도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에이도 그 백성들을 이미 바라보고 계셨어요. 하나님의 때 430년이 꽉 찼을 때, 하나님의 경륜의 시간이 찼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서 이렇게 말하죠. 내 백성을 보내라. 이 죄와 사망과 사탄의 세상으로부터 내 백성을 내놓아라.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시고 시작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의 시작이에요. 아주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것이죠.
이 맹인에게도 바로 믿음이 없을 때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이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없었죠. 그런데 맹인에게 이번에는 바리새인이 묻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바리새인을 통하여 그 질문을 통하여 이 맹인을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고 하느냐? 네가 고침받았다. 내가 봤다. 너는 눈이 뜬 게 확실하다. 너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바리새인들이 묻습니다. 이때 맹인이 17절에 보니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선지자입니다 라고 대답하죠. 예수님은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해박한 사람입니다. 이런 뜻일 거예요. 조금 나아졌죠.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던 사람이 이제 선지자입니다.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33절에 이 맹인이 또한 이렇게 대답합니다. 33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니이다. 여러분, 이게 새번역 성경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바리새인이 묻는 겁니다. 예수가 누구냐라고 물었더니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 더 좋아졌지요. 하나님의 열심이 이 맹인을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눈을 뜨게 한 것만이 아니라, 기적으로 베푼 것만이 아니라 그의 믿음의 세계 구원의 여정으로 하나님께서 이 맹인을 쭉쭉 끌고 가고 계시는 겁니다. 하늘에서부터 온 사람입니다. 조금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여러분이 대답이 그래도 좀 기가 막힌 것은 기특한 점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생활했지요. 아침마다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양식을 내려주십니다. 참 이상한 것은 이 양식은 만나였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이런 뜻이었죠. 여러분, 이건 땅에서 경작해서 땅에서 솟아 올라온 양식이 아닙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양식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별명이 뭐였습니까? 예수님은 영적인 우리의 만나이지 않습니까? 왜요? 그분 하늘에서 온 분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에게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 이 만나와 이름이 똑같은 거예요. 이게 도대체 누구냐? 무엇이냐라고 묻는 질문과 똑같았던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우리의 만나이셨던 거예요. 바로 오늘 본문에 이 맹인이 그 대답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부터 우리에게 온 분이십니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근데 맹인에게, 이 맹인이 눈을 떴지 않습니까? 지금 상황은. 예수님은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사람입니다 라고 바리새인들에게 말했지요. 이 순간에 맹인은 출교당합니다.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 당시에 출교라는 것은 사회로부터 사형 선고를 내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 모든 것은 다 부족사회였거든요. 그 부족에서 떠나라는 것은 이미 너의 가족과 너의 도시와 너의 맺고 있던 모든 관계에서 떠나서 광야에서 죽어라라는 말과 똑같아요. 출교는 그런 의미였던 거예요. 이 소경의 입장에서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예수님의 도우심 따라 눈을 떴어요. 또 예수님에게 그 사람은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선지자가 이렇게 하다가 하늘에서부터 온 사람입니다. 좀 기특한 말을 하는 순간에 출교당했어요. 이제 죽을 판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찾아가셔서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한번 따라해 봅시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네가 인자를 믿느냐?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인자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건 예수님의 생애에서 가장 소중한 단어인데 이 단어를 소경에게 던집니다. 여러분, 인자라는 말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이 되셨다는 의미예요. 이 요한복음에 보면 에고 에이미, 내가 누구다라는 것을 7가지나 다, 내가 뭐 생명의 떡이다, 내가 빛이다, 길이다, 수많은 말씀하셨지만 그 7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예수님의 자기 선언이 있어요. 그게 인자입니다. 내가 인자인 나를 믿느냐라고 물으신 거예요. 이 의미는 이렇습니다. 내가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고 사람의 아들로 이 땅에 온 것을 내가 믿느냐? 너의 모든 죄가 나에게 전가되어서 십자가에서 죽으러 온 나를 네가 믿느냐? 그리고 바로 너를 위하여, 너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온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바로 나임을 네가 믿느냐? 이 중요한 말을 믿음이 전혀 없는 이 맹인에게 예수님께서 던졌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의 열심이 대단하죠. 선지자입니다 라고 말하면 저는 가버릴 것 같아요. 근데 끝까지 이 바리새인들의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대답을 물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맹인의 대답을 보십시오. 36절에 맹인은 네가 인자를 믿느냐 묻는 예수님의 대답에 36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맹인은 예수님을 통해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없었어요. 예수님이 누군지도 몰라요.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나의 이 눈을 뜨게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인자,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자기 자신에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본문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게 새번역 성경에 보면 기가 막히게 적혀 있어요. 주님, 저의 눈을 고쳐주셨기 때문에 제가 믿고는 싶습니다. 그런데 안 믿어집니다.
기가 막힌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하나도 이상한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을 믿겠다 결정해서 믿어졌다면 그건 기독교가 아닙니다. 이상하죠? 우리가 주님께 고침을 받고 구원의 여정을 이미 시작했어요. 홍해를 건너지 못할 거듭남의 강을 건넜어요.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수많은 기적과 은혜를 맛보았어요. 그런데 안 믿어지는 거예요. 주님 믿고는 싶은데 안 믿어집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런 경험이 없으셨나요? 혹시 여러분의 자녀가 이런 경험을 한다면 나무라지 마시고, 야, 너 제대로 가고 있다, 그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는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당연히 교회를 다녔겠죠. 부모님을 위해서 다녀준 겁니다. 어렸을 때는. 믿음은 없었어요, 사실은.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읽었지만 하나도 안 믿어지는 겁니다. 제가 대학교 2학년이 될 때 CCC 수련회를 갔어요. 그때 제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주님, 제가 정말 믿고 싶어서, 저는 목사의 아들이고 또 제가 신앙생활을 오래 교회 생활했기 때문에 믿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 안 믿어집니다. 하나님 안 믿어집니다. 이렇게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믿고 싶은데 도저히 안 믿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지극히 정상적인 구원의 여정의 길이었습니다. 교회 다닌다, 설교를 듣는다고 해서 다 믿는 게 아닙니다. 어느 순간인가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은총 속에 믿어지는 그 여정이 하나님의 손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홍해를 건너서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대한 기적 속에 홍해를 싹 가르고 건너갔어요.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의 실체를 그들이 봤겠죠. 이 맹인이 눈 뜬 것처럼 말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믿고 싶었겠습니까? 이들은 안 믿어진 겁니다. 왜요? 이 광야에서 맨날 했던 것이 원망과 불평이었거든요. 참 놀라운 사실은 이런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열심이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죄를 지었을 때는 이런 제사를 드려라. 그 광야에서 레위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제사법을 하나하나 가르쳐 주세요. 너희가 광야에서 이런 죄를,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으면 그때는 반드시 이런 제사를 드려야 된다. 그리고 너의 죄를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대속함을 받아야 된다. 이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열심이며 하나님의 주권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여정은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열심과 구원을 통해서 기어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버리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의 과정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대답하십니다. 이 맹인이 이제 예수님께 물어봤죠. 주님, 믿고는 싶은데 안 믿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네가 바로 그 인자를 보아노라. 내가 바로 그이다 라고 대답하십니다. 참 친절하시게, 네가 바로 보는 인자가 바로 나다. 내가 바로 그 메시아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제서야 맹인이 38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듣고 싶었던 말이 이거였던 거예요. 여기까지 오고 싶었던 겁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기어코 이 일을 해내시고 맙니다. 구원의 여정을 보십시오. 사실은 교회 데려다 놓는다고, 사실은 예배를 드린다고 우리가 다 완성된 게 아닙니다. 구원의 여정은 또 가르쳐서 되는 게 아니에요. 믿음 없는 이 맹인을 보십시오. 주님께서 먼저 찾아가셔서 에이도 내가 너를 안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를 고쳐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맹인은 믿음이 없어요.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하늘에서도 내려옵니다. 이딴 소리나 있었죠. 그 순간에 우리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인자이다. 네가 바로 나를 본 자가 내가 인자이다. 내가 메시아다 라고 강력하게 예수님께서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인자사상, 바로 인자라는 단어를 그 맹인에게 계시하십니다. 맹인은 스스로 노력해서 이 고백을 한 게 아니었던 거예요. 주님, 내가 믿습니다 하고 엎드리는 게 자기의 시간이 지나서 자기의 노력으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었던 겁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황당하지 않습니까? 하늘에서부터 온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면 되었는데 그 순간에 출교를 당하는 거예요. 사형 선고를 거의 받게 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 안에는 반드시 고통이 수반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의 여정을 시작하면 어떤 때는 병들 때도 있고 망할 때도 있고 깨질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적 계기가 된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잊지 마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나의 깨짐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법을 배웠어요. 왜요? 여러분 이 맹인을 보세요. 출교 당하는 순간에 자기 부모로부터 버림받습니다. 이 출교 당하는 순간에 자기의 친척, 이웃, 친구, 자기 공동체로부터 버림받은 거예요. 이 사람은 가는 곳이 한 곳밖에 없어요. 내가 갈 수 있는 곳은 한 곳밖에 없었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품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한 겁니다. 주여, 내가 이제 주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엎드린 겁니다. 절하게 된 거예요. 이게 바로 은총적 계기입니다. 내가 망하고 깨지고 병들고 늙어가고 점점 그 나의 인생 속에 다가오는 출교, 나의 인생 속에 다가오는 고통들이지요. 그 모든 것이 은총의 계기가 되어서 교만한 사람이 겸손하게 되죠. 자기를 내세우는 사람이 하나님을 내세우게 되고, 자기만 알았던 사람이 타인의 눈물이 보입니다. 거칠었던 사람이 부드러워지고, 세속적이었던 사람이 그 은총적 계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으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고통 속에, 구원의 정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40일이면 가는 가나안을 40년 동안 헤매게 됩니다. 그 고통의 과정을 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을까요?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내가 가야 될 곳은 예수님의 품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주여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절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서울에 있는 20개 대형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교회에서부터 작은 교회까지 한 20개 대형 교회 담임 목사님들을 한번 조사해 봤답니다. 도대체 20명 담임 목사, 본인이 개척해서 대형 교회를 이룬 목사님들의 공통점이 뭘까? 그것이 무엇이었을 것 같습니까? 어떤 분은 영어를 잘하고, 어떤 분은 키가 크고, 어떤 분은 시골 출신이고, 어떤 사람은 도시 출신, 다 달랐대요. 20명이. 근데 공통점이 딱 한 가지 있더라 합니다. 그 공통점은 다름이 아니라 한 번이라도 일생 속에 폐결핵이 걸렸든지 암에 걸렸든지, 이 엄청난 고통, 이 고통을 이겨낸 사람들이, 이 고통을 겪었던 사람들이 한국교회 대형교회를 이뤘답니다. 여러분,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었나 봅니다. 그런 고통 속에서, 구원의 정 속에서 주님밖에, 예수님밖에 나에게는 피난처가 없습니다. 이랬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쓰임받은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했던 조오현이라고 하는 시인이 있습니다. 고목소리 들으려면, 나무 중에 고목나무가 있지 않습니까? 고목나무라는 소리를 들으려면 하는 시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한 그루 늙은 나무도 고목소리 들으려면 속은 으레껏 썩고 곧은 가지들은 다 부러져야, 그 물론 굽은 등걸에 매맞은 자국들도 남아있어야.
이런 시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목나무가 되는 것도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벼락을 맞아 깊게 패인 흔적도 있고 두들겨 맞은 흔적도 있고 세찬 태풍에 나뭇가지가 꺾이는 흔적도 있어야 고목나무라는 소리를 듣는답니다. 성도의 구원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듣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부터 하나님의 열심과 주 예수님의 주권 속에서 우리의 구원의 여정이 시작되었음을 날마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기껏 했던 말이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선지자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 주님께서 집요하게 그 사람을 끝까지 인내하시고 놓지 않으시고 우리 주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결국 주님 제가 믿습니다 하고 절하는 이런 구원의 여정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쭉쭉 끌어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힘을 다 빼시고 주님께서 끌어가시는 길에 끌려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십시오. 그렇다고 여러분의 믿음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은 주님께서 이런 구조 구원의 여정을 이미 시작하셨고 이미 지금도 구원의 여정을 진행하고 있으며 결국 나의 인생을 주 예수의 이름 앞에 꿇어 엎드려 주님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이렇게 결국 우리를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이 구원의 여정을 다 마치고 주님께서 어느 날 너 하늘로 올라오라 라고 말하면 주님 감사합니다. 이 구원의 여정을 이제 마무리하려 하나님 나라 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의 여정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나의 열심과 나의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주권에서 시작되었음을 저희들이 봅니다. 이걸 믿습니다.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식으로 구원하지 않으셨더라면 우리들은 구원받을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구원에 감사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고난 속에, 구원의 여정 속에는 반드시 고난이 있었음을 잊지 말게 하시고, 이 자리에 고난 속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거들랑 질병의 고난, 가정의 고난, 재물의 고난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거들랑 주님의 품에 피난처로 삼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십시오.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절하게 될 때 우리의 구원의 여정이, 우리 그 고난이 은총적 계기가 되는 역사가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